귀여워.
왜 이러는 거야, 이 사람.
건욱 사랑해. 아니, 이 그냥 임소림 이거. 더 시즌즈 제베원 존버 중입니다. 본방사수 가보자고. 아, 미친! 잠시만요, 선생님. 선재야, 건우가. 야, 류건재. 미친. 뭐야, 이거? 야, 박건우 개 잘생겼는데? 아, 이건 아니야, 한빈아. 나 제로즈야, 그냥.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laughs>
네, 다 잘하는 애 박건욱입니다.
아, 다 잘해. 진짜 다 잘해. 이거 진짜 개 잘하는 거 아시죠, 놀이? 이거 진짜 얘네 미쳤음. 그냥 작두 존나 탐. 집중해봐. 나 감당 못해. 미친 거야, 이건. 에바야. 걔 아름다워. 엄마, 건욱이다. 나 울고 싶어요. 야, 미친 물 마신다. 씨. 미친 거임? 어떡하라고 나보고? 나 어떡해? 아, 쌍. 어떡해, 존나 잘해. 잠깐만, 오빠. 어, 오빠? 요즘 카틀 너 아니냐며. <laughs> 귀여워. 와, 미친. 나 그냥 제로즈가 돼. 미친. 미친, 잠깐만, 오빠 이러지 마. 왜 다가와? 잠깐만, 잠깐만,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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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나 석매튜 100번 입덕, 1000번 입덕, 아니 10,000번 입덕, 아니 그냥 개큰 입덕. 죄송한데 저 이제 정말 못 참겠어요. <laughs> 보여줘. 박건욱을 보여줘. 제베원을 보여줘. <laughs> 말도 안 돼. 필터팝하고 끝이야. 왜 이렇게 순삭이야? Going crazy. Pop, pop, poppin', poppin'. <laughs> 미친. I got it. Pop with me, I like you pop. 건인이 사랑합니다. 건인이. 아, 귀여워. <laughs> 나 얼마 10만 원 채울게. 이거 나 이거 사요.
건인이?
이거 존나 귀엽지? 이게 건인이야.
아니, 캐릭터 귀엽다.
이 포카가 너무 예뻐. 아, 귀여워. 아, 이거 품절이래요. 건욱이? 아, 어. 아, 귀여워. 귀엽게 잘 꾸며놨네. <laughs> 야, 리키 봐. 여기 앉으래. 여기에? <laughs> 평화된다. 아유. 10만 2천 원 딱 채웠어요. 포카 2장 받을 거예요. 귀여워. 어떡해. 아, 귀여워.
왜 이러는 거야, 이 사람.
5만원 포카 제가 10만 2천원 채워서 2장 받았고요. 아, 나도 컴포일 것 같아. 바로 갑니다. 호이! 아! 미친! 제발요! 어? 따란. 어? 이건 컴포다. 따라란. 호이! 우와! 건욱이다. 리리리리리. 우와! 우와! 유진이가 엄청 많네. 이어폰 건욱 나와줘야 함. 또 사러 옴. 갑니다. 호이. 건욱이 이어폰 <laughs> 없을 것 같다. 중복. 완전 다른 데서 뽑았는데 중복이에요. <laughs> 파이브 가이즈 가보자고. 주문이 너무 어려워요. 마치 공차 주문하는 박건욱이야 지금. 내가 뽑은 컴포. <laughs> 그리고 이거는 건인이 포카홀더에 담으려고 챙겨온 건인이 포카. 미공포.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저거야. 굿즈. <gasps> 야, 이거 진짜 개 이쁜데? 안 돼, 이거 집 가서 만들 거야. 야, 진짜 음침해 보여. 그립톡 바꾸려고 케이스를 미리 사놨거든요. 너무 조그매. 귀엽긴 한데. 변호사 오빠 포토이즘 찍으러 왔습니다. 선재와 건인이 그립톡.
이 오빠 몸이.
너 그냥 개처망한 듯. <laughs> 임소린 척 존나. 나 잘 찍은 것 같아. 아니, 이 그냥 임소림 이거 인정? 엄마. 엄마의 마음. 잘 나옴. 오이. 라인프렌즈 봉지 특. 다 너덜너덜하게 찢어짐. 100원 내놔. 아, 진짜 100원 내놔 이 자식들아. 바닐라 라떼. 추러스 먹으러 갑니다. 레터링 추러스 만들러 왔어요. 저는 건욱이고 여기 친구는 재현.
NCT 재현입니다.
근데 너 명재현도 좋아하니까 너 견욱 같아 근데. <laughs> 꼬치님이 견욱 같아. <laughs> 한강에 왔어요. 정말 잘 돌아다니죠? 건욱 추러스를 먹어볼게요. 오! 뭐야, 맛있는데? 친구 만납니다.
용산 물가 장난 아니네.
그니까 맥주 300cc가 10,000원이라는 것은 조금 말이 안 된다 생각을 한다. 그리고 저희 지금 테라스 자리라고 앉았는데 여기 <laughs> 주차장에. <laughs> 웨이터. 아니. 뭐 친구가 러브버그를 깔고 앉았어요.
야.
저희 오늘 앨범 살 거거든요. 제가 사실 부이주 친구를 만나서. 그래서 일단 너 정성찬을 산다? 근데 사실 나도 사고 싶어, 성찬이. 근데 성찬이랑 나는 솔직히 찬영이 요즘 좋기 때문에 찬영이도 조금. 오늘의 포카 아궁빵 건욱이와 네. <laughs> 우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여. 귀여워.
맛있게 먹는 상.
맛있다.
건욱이, 건욱이, 건욱이. 커피. 오, 맛있는데? 우와.
아, 진짜 개 예쁘다. 얘 어떡하지?
근데 사실 저도 샀어요, 여러분. 저도 성찬으로 하나 매입을 했고요.
네.
어? 아, 중복인가 본데, 완전히 저기?
어, 뚜리!
야, 얘네 되게 길게 써준다.
우와, 뭐야?
아이는 명동을 갑니다. NCT WISH의 위추라는 인형 앨범을 아시는지요? 그걸 사러 가요. 나 너무 웃고 있는데? No no.
누나, 어떻게 날 버릴 수가 있어? 수민이 정재원 말고 처음 잡아.
나도 오세훈 말고 처음 사봐. 위추. 위추깡을 해볼게요. 이걸 너무 갖고 싶었는데.
지위.
우와, 나 이 인형 나도 가질 수 있어, 이제.
우와, 귀여워.
우와! 생각보다 더 형광형광이네.
야. 청첩장 받으죠?
따라라라라. 어?
어?
사쿠야인가? 아니네, 료네? 우와, 뭐야 이건? 이게, 리쿠다. 티셔츠 샀어요.
어때요?
저도 브이로그에 간간히 입고 등장할 예정.
집에서 일강할 때, 집에서 잠깐 반택 찾으러 나갈 때.
위추. 저는 제로즈인데요. 귀여워서 샀어요. 제베원. 라이즈를 몰래 보고 있는데 장하오가 날 지켜보고 있습니다. 만토 랜덤 키링.
아, 귀여워. 아, 귀여워.
헐, 야, 귀여워.
안녕하세요. 브이로그를 찍는 이유, 오늘 밤 걸스 파티를 합니다. 빤쭈에게 옷을 입혀봤어요. 아직 제로니가 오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저도 인형이 없어서 구오빠들 인형도 챙겨온다 해가지고 저도 요게 이제 엑소 세은 오빠의 인형인데, 그래서 준양이라고 더보이즈 주연 오빠의 인형인데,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갈 거고 이렇게 색까지.
파티룸으로 가는 중임. 편의점에서 신분증 검사했어요.
우와.
엑소 보내지? 존나 웃겨. 짜증나. 소리가 존나 존나 짜증나. 아니, 인형이 진짜 개 많음. 이게 뭐임? 야, 이거 윤도훈인가?
하이볼을 먼저 먹고 소맥 까는 게 나아.
오케이.
근데 일단은 가오샷 찍어야 되니까 꺼내놔.
먹을 거 개 많음. 아, 소맥이 가오인 거지? <laughs> 우와!
여기가 애기들.
이런 것도 있네?
야!
인형.
I wish it up, baby, wish it up, baby.
아, 존나 기괴해. 아니, 깻잎이 기괴하다, 깻잎이.
진짜 웃겨.
내 포카.
자, 이렇게 유튜버 개껴.
건욱이와 세은이.
<laughs> 뭔 레몬이 올라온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진짜.
아, 왜 켜나.
야, 얘는 저는요 한 큐에 갑니다.
올라왔다.
나 바로 갈게. 내가 남자력을 보여줄게.
여자력 개꼈고.
건우가. 야, 레몬이 없어. 아, 나왔다.
좋아.
먹방. 스웨. 아니, 스웨. 스웨 뭔지도 몰라. 이때 오세훈 인정?
야, 존나 인정.
세훈이는 그냥 이뻤어 다. <laughs> 청량남들. 야, 이거 재병이 했다? 에너제틱? I'm feeling so energetic. EXO down down. 있어봐 go go.
야, 진짜 이거 진짜.
야, 너 뭔데? 각순견제.
주미! 주미!
존나 그런데?
왜?
이거 성한빈 때
빰빠밤빠밤. 그래, 한빈이가 진짜 잘해. 매버릭 나와?
그다음에 매버릭 있어.
아, 나 매버릭 좋아. 아니, 근데 이거 건욱이가 진짜 잘 쳐. 야, 바꿔서 뺨치는데? 잠깐만. 현재 반팔 입고 마대어 흔드는 여자.
아까
어머. 매버릭! 와! 잠깐만, 남았어 지금 방금 남았어. 뭐가? 아니야, 근데 backdoor는 한유진이야. 야, 스키즈 최애 누구? 각자 한 명씩 해봐. 나 필릭스. 겹쳐도 돼. 너 누구? 야! 안 돼. 싸고 울고 안아주고. You don't know me. Shut up, boy. 태진아. 뭐야, 라따따 오빠 오빠. 아, 제발 언니가. 나 입덕.
얘가 운학이야?
에이 에이 태산. 나 보냈어 너무 잘하는데. 오케이 컷. 얘네 귀여워 진짜 귀여워. 난 시연. 어머! 존나 잘생김. 날 많이 보고 웃을 때 But a seven days a week.
하오는 다 잘하더라.
야, 데이식스 짱!
왜 안 해?
서바이벌 안 본 티 내네 존나.
나온다 이제 곧.
아니야.
빙수.
개둥이 초점 맞췄어 내가. 그래. 어때?
친구가 일본에서 사온 깡.
그라지.
나왔으면 좋겠는 거 하나씩 얘기해보세요.
저는 치이카와 하치와레면 돼.
처음 봐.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이지랄.
와!
여기에
이건가 봐.
뭔가 얘도 괜찮은데 얘만 그냥 아니었어.
아니다 아니다.
아!
도망가다 씨.
얘 뽑았음 얘.
저는 얘네 잘 모르지만요. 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거 그
어? 따란. 얘가 나왔네.
저는 싫어 저 얘 싫어요.
제일 갖기 싫은 게 뭐야?
나도 그 싫어.
우사기!
우사기 우사기.
얘도 망한 거. 아니.
야, 좋겠다.
급식 아줌마가.
한국자만 더 주세요.
안돼 학생.
이건 Welcome to the Show 그거고요.
영케이 오빠 나왔으면 좋겠다.
저 그.
근데 나는 성진이 오빠가 좋아.
오!
성진이 오빠다.
오! 도훈이 뭐야?
야, 이런 것도 줘? 대박.
야, 원필 귀엽네.
어?
영케이다.
어? 어?
원필일 것 같아.
도훈이일 것 같아.
어, 필이다. 성진 원필.
나
필이 좀 잘 나오는데?
안 좋아했어.
나도 제 옆에 안 좋아해봤어.
나 이거 볼래.
SM만 해봤지.
그래도 걔네가 그지같이 내준 덕분에.
아니, 저 죄송 뜯어버려.
아, 지랄을 해. 내가 빨리 영키 오빠.
빨리 사서 하는 게 존나 웃겨.
내 맘을 고백할래. 건욱 사랑해.
있으니까 그러겠지.
카페.
참으로 아니면 다시.
아씨. 그러니까 내가 반주하라고 했잖아.
아, 근데 이거
이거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거에서 건욱이 포카를 껴가지고 세워놓으면 될 것 같아. 귀여워. 나 마음에 든다.
귀여운데?
좋은데?
존나 이거는 제로즈보다.
잘 찍었죠. 이거 너무 <laughs> 나 설레.
아우 씨. 바꿔놓고 건들면 다 뒤지는 거야. 알지? 알지, 알지, 알지.